Good morning. 응, 동인씨 오늘 일 등. 오늘 아라씨 늦잠 주무셨나? 왜 일 등을 못하고 못 들어오시지? 실망이야. <laughs> 실망이야. <laughs> 자, 아라씨 이 등! <laughs> 이 등! 실망이야. <laughs> 사람이 말이야, 한결같아야지 말이야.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어제는 좀 힘겨루기가 좀 심했죠. 그래서 뭐 그렇게 썩 재미있는 어, 장으로 보이진 않았습니다. 어, 제 예상과는 다르게 어, 어제도 삼성전자에서는 오히려 수급이 좀 빠져나가는 느낌이었거든요. 좀 아쉬웠어요. 사실. 아, 잠깐만요. 아, 요건 잠깐, 잠깐 보여드려야 돼. 그죠? 예. 아침마다 한 번씩 보여드리고 시작하는 걸로 그렇게 예, 했으니까 기억을 잘 해둡시다 우리. 예. 그렇고, 음, 그러니까 어제 예상과는 다르게, 아, 물론 예상한 대로 이제 흘러간 건 뭐 일단 메이저 종목들 쪽으로 수급이 조금씩은 들어왔어요. 코스피 이백 어, 위주로, 예, 코스피 이백 위주로 좀 제가 말하는 메이저는 그, 그 흔해 빠지게 그 주식 방송이나 자칭 전문가들이 말하는 뭐 외계인이나 개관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외계인 개관 플러스 돈 많이 들고 계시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슈퍼개미 혹은 뭐 기타 등등 기타 등등, 그죠? 국민연금을 위시로 해서 그런 어떤 이제 말 그대로 한꺼번에 큰 자금을 예, 운영하는, 그리고 그 큰 자금을 집행할 수 있는 그런 메이저들을 말하는 건데, 코스피, 코스피 상위 종목 위주로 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아직 눈치는 확연히 보여, 보고 있는, 예, 좀 약간은 소극적이고 좀 수비적인 수급이 좀 들어는 왔어요. 오히려 삼성전자 쪽에는 기대보다는 좀 덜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느낌이었었어요. 약간은 좀 아쉬웠는데, 어, 어제 원달러 환율이 아주 좋았죠, 그죠? 예. 물론 뭐 제가 이미 지난주 방송, 지지난주 방송, 뭐 방송 때마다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이제 어떤 악재가 해소되고 쉽게 말하면 끌려가셔야 될 분이 개같이 끌려가시고 난 이후에, 음, 처음에는 이제 개같이 끌려만 가시면 바로 시장에 반영될 줄 알았는데 다시 풀려나면 어떡해 라는 이제 그런 불안감 때문에 그 메이저들이 아직은 의심의 눈을, 눈초리를 거두지 않으셨었는데, 음, 일단 지난 일요일 날 새벽에 이제 드, 드디어 그 끌려가신 분이 구속까지 되셨죠, 그죠? 그 국회 청문회에서 보니까, 청문회 하는 걸 보니까 질문을 그렇게 하더군요. 신체 검사도 했냐고. 여러분들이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저도 소시적에 아마 이십 대 때일 거예요. 예, 사고 쳐가지고. 사고 쳐가지고 구치소 끌려가서 어, 신체 검사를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예, 매우 치욕스럽습니다. 그거. 예. 음, 빤스를 내리고 예, 수구리 이러면, <laughs> 수구리 이러면 수그려가지고 어, 나의 그 귀여운 응꼬를 이제 보여드려야 되거든요. 예, 혹시 응꼬 속에다가 이제 뭔가 위험한 걸 숨겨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주디 벌려 이러면 이제 주디 안에 뭐 숨겨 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응꼬, 응꼬 까 이러면 응꼬 까고 이렇게 하거든요. 상상을 좀 해봤습니다. 우리 저 끌려가신 분이 육중한 체격에 이제 엎드려서 응꼬를 까는 그 모습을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재밌더군요. <laughs> 재밌더군요. 어, 풍경씨 어서 오세요. 음. 하여튼 이제 완전히 이제 구속이 되면서, 어, 어찌 보자면 이제 그들의 지지자들로부터도 물론이고 기본적으로 일단 사회로부터 어, 반격리를 이제 당하게 되신 거잖아요, 그죠? 이제 조금 안심이 된다라는, 음, 그런 이제 지경까지 흘러왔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제, 음, 아주 불안한 수준까지 치솟아 올라 있었던 우리나라의 원달러 환율이, 예, 제가 미리 예상하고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쭉쭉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어제 야간 외환율까지 해서 천사백사십 원까지 찍었습니다. 제가 요 천사백사십 원이라는 가격 자체를 이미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음. 일단 천사백육십 원에 한번 걸릴 거고, 예, 그 다음에 천사백사십 원에 걸릴 거고. 어, 왜 그런지 좀 보여드릴까요? 음, 보시면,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도 일반 주식 움직이는 거 혹은 뭐 암호화폐 움직이는 거, 하다못해 뭐 금값, 기름값 움직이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예. 이제 맥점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의미를 가지는, 의미를 가지는 힘싸움이 벌어지는 자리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지금 내려오는 구간에서 처음 부딪히는 게 이제 천사백육십 원이고요. 음. 처음 부딪히는 게 천사백육십 원 구간이고, 그 다음 부딪히는 게 천사백사십 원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천사백사십 원까지 한 방에 쫙 뺐습니다. 제 기대로는 최대한 빨리 천사백, 최소한 십 원 이하로, 음, 천사백십 원이면 요 구간이죠, 그죠? 예, 요 구간 이하로 빨리 빼주기를 바라는데, 음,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 천사백십 원, 예. 여기죠, 여기. 예, 보이시죠? 요 구간, 그죠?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예. 천사백십 원 이하로 원달러 환율이 눌러주게 되면 이제 우리 장은 그때부터 꽃을 피울 겁니다. 매우 강한, 예, 매우 강한 이제 우상향 기조를 보일 수 있게 되는 게 이제 저 자리죠. 쉽게 말하면 우리가 주가를 보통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발바닥에서 사려고 하지 말고 발목에서 사서, 음, 정수리에서 팔려고 하지 말고, 그죠? 예. 이마나 모가지 정도에서 팔아도 겸손하고 소박하게 그 정도만 해도 괜찮아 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요 정도 가서 이제 요 정도까지 가는 걸 난 지켜보고 난 다음에 이제 매수에 동참할래 라고 하게 되면 이제 한 발목 정도 잡는 게 될 거예요, 아마. 예. 저같이 조금 이제 공격적인 성향을 가진 투자자들은, 예, 공격적인 성향을 가져도 될 만큼의 이제 배경 지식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만, 좀 공격적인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지금 벌써 많이 담아놨죠, 그죠? 예, 많이 담아놨고 지금 그 폭락 기간에도 계속 수익 내는 걸 보여드렸죠, 그죠? 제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아, 나도 스윙어처럼 좀 공격적으로 할래 이런 마인드로 덤비지 마시고요. 내가 뭘 모르는지. 어제 제가 어느 저 주식 유튜버, 여성 주식 유튜버의 영상이 그 추천 영상으로 떠서 한번 들어가서 봤는데, 뭐 손절을 잘해야, 손절을 잘해야 주식을 잘하는 거다 뭐 이런 격언을 말하면서 이제 손절을 어떻게 해왔다라는 걸 이렇게 영상으로 말을 얘기를 해주는 어떤 그런 영상을 보고 제가 그 밑에다 댓글을 좀 달았는데, 애초에 손절할 종목을 잡는 게 문제인 거지. 예? 손절을 잘해야 주식을 잘한다라는 그 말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궤변이잖아요, 그죠? 예. 애초에 손절을 해야만 하는 종목을 사, 사게 되는 그 실력이 문제인 거지, 손절을 잘해야 주식을 잘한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궤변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런 이제 그런 취지로다가 좀 댓글을 좀 달았는데, 몰라, 음, 채널 주인장은 좀 삐졌을 수도 있을 거야. 아마. 제가 이름이 불친, 불친, 불친절한 스윙어쌤이잖아요. 그죠? 예. 제가 뭐 뭔가를 이렇게 지적할 때는 아주 따끔하게 지적하는 타입이라서 좀 삐졌을 수도 있을 거예요. 벌써 차단했을 수도 있지. 어, 지우고. 네, 그 말이 맞다니까. 근데 시기적 측면으로나 뭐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지금은 음, 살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매우 많은 그런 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편하게 보시면 되겠고, 일단 원달러 환율은 그런 식으로 지금 매우 지금 우호적인 상황이고요. 음, 다만 좀 아쉬운 건 우리나라가 지금 워낙 불경기잖아요. 그죠? 불경기다 보니까 시장에 자금이 없는 건 여전하다는 거예요. 집행 한번 확 됐죠. 그죠? 예. 집행이 한번 확 되면서 주가를 끄집어 올렸단 말이에요. 끄집어 올렸는데 문제는 이걸 계속 받쳐 올릴 수 있는, 받쳐서 계속 끄집어 올릴 수 있는 여유 자금이 없다. 너무 적다. 여유 자금 자체가 너무 적다. 이런 부분 때문에 기대만큼 뭐 단기에 강한 상승을 막 우리가 항상 기대하는 그 폭등장을 주기는 좀 힘들 거다. 다만 이제 꾸역꾸역, 예, 그냥 죽기 살기로 꾸역꾸역 찔끔찔끔찔끔 계속 이제 예, 우상향시키는 그런 장은 가능할 것 같다. 예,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제 원달러 환율이 아주 그 아주 이쁘게 끝이 났잖아요. 그죠? 아, 원달러 환율이 예, 이쁘게 끝이 나면서 일단 선물 옵션이 삼백삼십삼 원대, 사 원대 정도, 아니, 삼백삼십삼 포인트, 사 포인트 정도에서 마감이 되고, 그 이후에 야간 선물도, 야간 선물은 더 끄집어 올리면서 끝이 났었습니다. 예, 삼백삼십오 포인트까지 끄집어 올리면서 끝이 났거든요. 오늘 장이 강하게 시작할 건 당연한 거고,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 지금 선물 옵션 포인트는 어, 강하게 갭으로 뛰어 올려가지고, 어제, 어제 야간 선물에서 올려놓은 만큼이 이제 반영이 돼야 되니까, 그죠? 이제 뛰어 올린 채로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 지수도 아마 오늘 양 지수 자체가 좀 강하게 시작하겠죠. 어, 만약 양 지수가 지금 빨간색으로 지금 스타트를 하네요. 그죠? 이런 부분들 봤을 때 우리 장은 뭐 괜찮을 걸로. 저는 한 가지 기-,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거는, 뭐 제가 삼성전자를 들고 있진 않지만 어차피 우리나라의 전반적인 지수단을 끌고 나가는 대장주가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로 좀, 예, 특히 외계인들의 좀 강한 수급이 삼성전자로 좀 들어와 줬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은 있습니다. 있는데 어제는 조금 아쉬웠죠. 예, 어제는 좀 아쉬웠는데, 어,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오늘 일단 원달러 환율 자체가 워낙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좋은 퍼포먼스를 어제, 어, 장중 혹은 역외 환율에서 보여줬기 때문에 어, 오늘 삼성전자 쪽으로 지금인가 이러면서 이제, 어, 뛰어들 수 있는 외계인을 비롯한 이제 어떤 슈퍼 메이저들의, 어, 수급이 들어와 줄 것으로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예. 아마 오늘쯤부터는 이제 제대로 좀 들어오기 시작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제발. 예. 자, 일단 장은 시작했고요. 잠깐만, 저는 좀 아침에 바로 매수를 좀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음, 잠깐만요. 장 시작했는데 오케이, 풀리고, 잠깐만요. 제가 지금 이거 하나는 어제 종가에 샀어야 되는데 딴짓 하느라 바빠가지고 제가 못 사가지고 하나만 좀 사놓고, 오케이. 음, 저번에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분위기가 좀 싸해가지고 그냥, 어, 잘랐더니만, 예, 잘랐더니만, 그리고 외출했더니만 그 이후로 개폭락이 나옵니다 라고 이제 제가 자랑 아닌 자랑을 했던, 어, 내가 이렇게 피하는 것도 잘 피하지 뭐 이런 느낌으로, 예, 자랑질을 좀 했던 놈인데 좀 충분히 눌리지 않았나. 수급적으로는 크게, 수급적으로, 아, 이제, 이제 매수됐나? 이것이 아니네. 매수가 덜 됐네. 짜증나네. 이 거래량이 적어서 거래량이 적어서 제 물량을 제가 사고 싶은 만큼 다 못 사네요. 이건 천천히, 하루 종일 천천히 좀 담아 나가야겠습니다. 음. 하여튼 그랬던 종목인데 이제 슬 한번 다시 한번 덤벼보려고요. 덤벼보려고 하는데 여기 무슨 종목인지는 말씀 안 드릴게요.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항상 팔고 나면 내가 이 종목을 여기에서 사서 여기에서 팔아가지고 얼마의 수익을 거뒀어라는 건 팔고 난 다음에 말할 수 있도록 지금 작년 팔월에 개정 시행령 법이 바뀌었죠. 그렇기 때문에 무슨 종목인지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렇고 요거는 저 오늘 혹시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요거는 이제 단타 계좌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나 스윙질을 가르치는 스윙어지만 단타도 예, 어디 가서 안 꿀릴 정도로 잘 쳐. 예, 말로만 잘 쳐 이러니까 아무도 안 믿으시길래 그래서 지금 단타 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죠. 그죠? 참고하세요. 아 참, 오늘 제가 또 상한가를 하나 먹은 것 같네요. 제 저 스윙포트 쪽에 스윙포트 쪽에서는 상한가가 이제 이 분 삼 분짜리인데 벌써 상한가 방금 들어갔네요. 오케이, Thank you. 일단 저거는 놔둬보고 혹시 오늘 장중에 상한가가 깨지면 털어내고, 잠깐만 클릭하면 혹시 알아, 아, 잠깐 가리고 할게요. 아직 안 판 거는 무슨 종목인지 여러분들이 아시면 안 되니까. 깨지면, 장중에 깨지면 미련 없이 털어버릴 거고요. 아니면 뭐 내일 추가 슈팅이 더 나오면 그때 먹튀를 하든지 해야겠네요. 그렇게 하면 되겠고, 제 단타 계좌에서 좀 뭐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유 얍삽하게 하려니까 힘들다 진짜. 법이 거지같이 바뀌어가지고요. 음. 그리고 뭐 질문 있으신 분들은, 혹시나 질문 있으신 분들은 하세요. 지영문 씨 어서와요. 반가워요. 자, 이제 아침 방송 세 명밖에 안 오네요. 그죠? 조만간 이 아침 방송도 이제 안 해야겠어요. 그죠? 어, 열세 명이나 보고 계시네. 인사 좀 합시다 진짜. 열 명. 예? 나머지 그 열 명 분들 하다못해 hello 아니면 스윙어쌤 좋은 아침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예? 그 동시 시청하시는 열세 분 중에서 지금 세 명 빼고 나머지 열 분들 아니구나, 하나 둘 셋 넷 아홉 분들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진짜? 인간적으로다가 빈정상하네 진짜. 예? 아니 생각해봐요. 아침에 일어나서 내일 다 보고 난 다음에 이 바쁜, 이, 이 바쁜 시간에 방송 준비해가지고 켜서 시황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예. 또 내 매매도 하느라 바쁘고 내 거 살, 내가 살 거, 팔 거 막 이런 거 대응하느라 바쁘고, 그러면서도 여러분들한테 요만큼이라도 뭐 좀 아는 거 말씀드리려고 지금 방송하는 건데, 아니 이, 이 정도로 제가 해주면 하다못해 인사 정도는 해도 되잖아. 사람들이 진짜 아침 방송 하지 말까요 이제? 그러니까 방송하는, 제가 아침 방송하는 걸 별로 별로 뭐 좋아하시지 않는 것 같네. 예. 아침 방송을 안 하는 방향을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예. 그게 맞는 것 같네. 아이고 잠깐만요. 상한가가 깨지길래 잠깐, 아, 금방 다시 붙이려나? 금방 다시 붙이더라도 효과가 좀 약한데, 음, 매수 대기량이 좀 약한데 싶어서 그냥 털어내버렸습니다. 뭐 먹을 게 천질이 있는데 그죠? 예, 먹을, 먹을 종목들이 더글더글하게 많은데 뭘 굳이 다시 상한가에 붙이긴 했네요. 근데 매수 대기 효과가 너무 너무 약하게 잡히네요. 유통 물량이 천만 주짜리거든요. 유통 물량 천만 주짜리가 아, 또 깨지잖아요, 그죠? 예. 유통 물량 천만 주짜리가 방금 삼십만 주, 아까 처음에 붙였을 때 오십만 주 걸려 있었거든요. 천만 주, 백만 주, 오십만 주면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너무 약해. 백만 주, 십만 주, 맞죠? 오십만 주. 근데 지금 좀 전에 다시 상한가 붙였을 때는 더 줄어가지고 삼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유통 물량 대비 어, 매수 호가 걸리는 게 삼십만 주밖에 안 되면 너무 약해. 불안해. 윗꼬리 쫙 달 수도 있는 그런 음, 먹 같은 호가, 호가 대기 호가 상황을 보여줬었거든요. 이거 오늘 하루 종일 하루 종일 힘싸움 질질 하다가 다시 상한가에 붙이는 한이 있더라도 내일 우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애지간하면 상 붙였다가 상 풀리는 경우에는 그냥 욕심을 버리고, 오히려 그럴 때 막 상따하겠다고 기 들어오는 그런 개 호구들한테 물량 던져주시고 잊어버리고 저 밑에 싼 자리에 있는 다른 종목 또 잡으시면 돼요. 예. 상한가를 먹고 나오는 게 중요한 거지, 예. 여기서 더 먹을까 어쩔까. 항상 말하지만 상한가는 딱 갖다 붙여가지고 매수 대기 호가, 대기 호가창 상의 그 매수 대기량을 최소 유통물량의 십 퍼센트 이상, 예. 유통물량 이게 지금 천만 주짜리면, 유통물량이 천만 주짜리면 뭐 한 백만 주 이상, 예. 백오십만 주, 한 이백만 주 걸려있으면 더 좋고, 예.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 깨집니다. 예. 열에 아홉은 그냥 깨집니다. 이게 단자리 예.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상한가에서 매수 대기가 유통물량 대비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걸려있는 놈들은 거의 열에 아홉이 장중에 상한가 깨집니다. 깨지고 나면 이걸 억지로 억지로 다시 갖다 붙인다 치더라도 그 다음날 갭으로 밑으로 쫙 빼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봉 전환하죠, 그죠? 일단은 뭐 잘 먹었습니다. 단기에 한 며칠 만에 한 오십 퍼센트, 예, 오십 퍼센트 정도 더 먹은 것 같네. 예, 뭐 그러면 됐고요. 다음은 단타포트가 오히려 잘 안 움직이네 오늘은. 아, 에디 형 어서오세요. 아, 눈치 빨라 하여튼간에 영감쟁이 진짜. <laughs> 그러게. 예. 오늘 어, 이게 이제 난 이제 우리 밝음 씨가 옛날에는 내 뻘짓하고 그래가지고, 음, 내 뻘짓하고 해가지고 제가 맨날 혼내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어제 이렇게, 예, 이렇게 나노브릭 냄새 나는데요 이러는 거야. 냄새 나면 씻어야지. <laughs> 어제 이렇게 올렸길래, 음, 뭐 하여튼간에 이제 뭐 나노브릭하고 좀 비슷한 놈들이 이런 놈들이 있다라는 식으로 좀 얘기를 하긴 했는데, 여러분들 어, 무시하세요. 이건 우리끼리 나눈 대화일 뿐이에요. 예, 우리끼리 나눈 대화일 뿐이니까 무시하시고, 하여튼 어제 밝음 씨가 이런 얘기 하, 하길래 아이고 우리 밝음 씨도 이제 밝음 씨도 이제 좀 공부가 많이 되놓으니까 이제 제법 제법 이제 눈치가 빠릿빠릿해졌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보여줘도 되나? 되겠죠? 상관없겠지? 예. 오늘 오늘 좀 내가 예의 주시해서 요걸 요, 요것들 중에서 뭔가를 어쩌고 아씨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따로 뽑아놓은 거예요. 오늘 단타 종목이나 아니면 스윙 스윙으로 내가 좀 길게 들고 갈 생각하고 들어갈 종목 후보군들로 뽑아놓은 거거든요. 뽑아놨는데 나노브릭은 뭐 시작하자마자 강하게 움직여서 뭐 확방이었고, 그죠? 요것들 중에서 아까 매수한 게 요것들 중에서 하나예요. 하나인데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더 얘기하면 더 얘기하면 괜히 또 종목 뿜뿜질 한다고 또 오해를 받을 수 있으니까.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어, 하여튼 밝음씨 많이 발전한 것 같아서 칭찬해요. 어, 칭찬해. 궁금한 거 있으신 분? 궁금한 거 있으신 분 없으신가? 우리 저 유료 멤버분들 지금 아마도 편안하게 질문할 수 있는 시간이 이 시간밖에 없을 거예요. 어차피 요거 지금 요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할 수 있는 데까지 답변해 드리고, 그리고 유료, 지금은 공개 방송이지만 조금 있으면 유료 방송으로 전환시켜 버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방송은 지금 현재는 공개로 지금 공개 라이브 방송으로 하고 있지만 엄밀히 얘기하면 이거 유료 멤버들을 위해서 해드리고 있는 방송이거든요. 질문할 거 있으면 기탄 없이 이 방송에서 하시면 돼요. 밝음 씨가 지금 일하느라 바빠서 지금 나노브릭을 이거 먹튀했을려나 모르겠다. 그죠? 기술적으로 좀 개빡친 자리에 갖다 붙였잖아요. 딱 봐도 개빡쳐 보이는 자리에 갖다 붙였는데 아직도, 아직도 들고 계실, 지금 아침에 바쁠 건데 근데 밝음 씨. 그죠? 빡친 자리에 지금 갖다 붙이고 있는데 뭐 알아서 하세요. 어, 질문 있으신 분?
질문 할 게 없네. 심심해. 오디오가 비면 나중에 그 제가 편집해서 올려드리고 있는 요약 방송 있잖아요. 다 잘립니다. <laughs> 제가 말을 안 하고 오디오가 비잖아요. 그 부분이 통으로 편집할 때 다 날아갑니다. 저를 말을 자꾸 시키셔야 되는데 말을 시키는 방법은 뭐 질문을 하는 게 최고인데 질문하실 게 없으시면 뭐 어쩔 수 없고. 근데 요, 저 지금 멤버분들 공부는 열심히들 하고 계십니까? 시기가 하도 하수상한 시기라서 그런지 공부를 좀 집중해서 잘 하는 분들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 뭐 일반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잠깐 들르는 시청자들이나 뭐 그냥 말 그대로 봐도 그만 안 봐도 그만 뭐 하는 그 구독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야 내가 알 바 아니고요, 그죠? 예. 공부를 해라 해라 떠먹여, 떠먹여줘도 안 하는 사람들까지 뭐 제가 신경 쓸 건 아닌 거고. 그래도 이제 유료 멤버분들은 돈까지 지불하면서 지금 멤버에 가입돼 있는 건데 돈 좀 뽑아가셔야지. 보니까 요, 요즘 유료 멤버분들 어, 강의 영상 조회수 뜨는 거 보면 거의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왜 그래요, 그래? 뭐 시절이 하수상하고 엄혹한 시기고 이러다 보니까 어, 이해는 돼요. 공부에 온전히 집중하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 저조차도 그래요, 사실. 그래도 해야지. 이제 조만간 대세 상승장 온다니까요. 머지않아서 대세 상승장 올 거예요. 그때 손가락만 빨고 노실 거예요. 수익은 줄 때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멍하게 그렇게 시간 보내시다가 나중에 뭐 제가 막 계속 들고 있는 종목도 펑펑 터지고 막, 예, 뭐 따블 먹고 막 따따블 먹고 이러는 거 보여드리면 배 아파서 어떡하시려고 그래. 예? 걱정이네. 봐, 지금 이것도 아까 어, 지금 파셔야 되는데 좀 잘 팔았을랑가 모르겠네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만 그때부터 윗꼬리 쭉 달리죠. 예. 중요한 자리에 왔는데, 예, 빡신 자리에 왔는데 라고 얘기하니까 그때부터 윗꼬리 쭉쭉 달리죠. 그죠? 이런 걸 아셔야 돼. 이게 왜 중요한 자리고 왜 빡신 자리인지, 왜, 왜 여기에서는 저항을 세게 두드려 맞을 수밖에 없는 자리인지, 예, 뭐 밖에라기보다 하여튼 저항을 세게 두드려 맞을 확률이 큰 자리인지. 예. 그럼 거기서 이제 모험을 걸어야죠. 그죠? 어, 까이고 내가 뭐 벌어놨는데 뭐 벌어놓은 거 다 까먹는 한이 있어도 모험을 걸어볼래? 내 또 봐! 이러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나는 에이 뭐 또 저 밑에 있는 놈 담지 뭐 이러면서 뭐 꼭대기에서 팔아가지고 어, 수익 극대화를 하든지. 저는 이제 후자의 경우죠, 보통. 예, 보통은 저는 이제 후자의 경우로 뭐 잘랐다가 바로 올라가면 내 거 아닌 거고, 예, 눌러주면 또 다시 담으면 되는 거고, 예, 요런 어떤 매매에 특화된 놈이라서 저는 이제 후자를 보통 권하는 편인데, 지금 딱 보이 채팅창에도 못, 못 들어오고 이러는 거 보니 밝음씨 지금 자기 원래 본업이 뒤따 바쁜가 보다. 이거 지금 못, 먹지 못하고 지금 빌빌거리고 있을 것 같다고요. 음, 그러니까요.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좋아질, 좋아질 걸로 봅니다, 저는. 물론 이제 그런 건 있어요. 아까도 말했지만 기술적으로 쳐맞는 자리잖아요, 지금. 그죠? 예. 기술적으로 쳐맞는 자리에 처음으로 붙었단 말이에요. 그죠? 이게 뭐 한번 붙였다가, 예를 들어 이렇게 쭉 내려와서 한번 붙였다가, 붙였다가 한번 이렇게 그 지지의 저항을 받고, 이게 원달러 환율은 디커플링 하니까 우리 지수단과 이렇게 디커플링을 하기 때문에 표현하기가 좀 어려운데, 왔다가 지지받고 위로 올라탔다가 뭐 두 번째나 세 번째 상황이라면 바로 뚫고 내려갈 거야 라고 강하게 주장할 수가 있는데, 예측해보고 기대해볼 수가 있는데, 처음 붙이는 거거든요. 예. 처음 붙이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어, 더 이상 환율을 빼지 않을 거야 라고 이렇게 음, 저항하는, 예, 저항하는 엉아들이 계신단 말이에요. 환치기 하거나 뭐 진짜 말 그대로 환율 차 매매로 이제 밥 먹고 사시는 그런 엉아들이 계신단 말이에요. 이거 지금 깨고 내려가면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지금 담아두신 그 엉아들 어, 깨박살로 손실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악착같이 버티려고 하는 힘이 작용할 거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바로 이걸 뺄 것이냐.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만약에 여기에서 지금 지지를 받아버린다면 우리 지수도 똑같이 원달러 환율처럼 지지부진한 구간을 겪을 것이냐, 아니면 원, 우리 지수만 원달러 환율, 환율과는 무관하게 좋은 추세를 보일 것이냐 봤을 때 저는 그건 좀 부정적으로 보거든요. 예. 워낙 우리나라가 원달러 환율하고 밀접한 연관을 가질 수밖에 없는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 이제 여기에서 오늘 아마 이렇게 좀 좋은 원달러 환율의 어떤 좋은 추세를 오늘 반영하고 난 이후에는 내일부터는 뭐 그냥 말 그대로 좀 힘싸움을 하면서 꾸역꾸역 움직이는, 예, 위아래로든 위, 위로든 아래로든 꾸역꾸역 움직이는 좀 약간은 답답한 장세를 좀 보여줄 걸로 봅니다. 또 다음 주부터 설이잖아요. 그죠? 예, 설 연휴가 구 일씩이나 있단 말이에요. 아까 저 머니투데이 유튜브 채창에서도 잠깐 그 얘기를 했는데, 뭐 사람들이 누굴 위한 연휴인가, 제가 구 일 너무 길다 이랬더니만 누굴 위한 연휴인가, 예, 그랬죠. 제가 최소한 날 위한 건 아닌 건 확실하다고. 너무 길어. 아니, 이런 엄혹한 시기에, 예, 이런 엄혹한 시기에 원달러 환율은 저 꼭대기 올라갔다가 이제 좀 숨고르게 하고 있는 중이고, 지수 개빠그라져 있고, 국가 신인도가 개판 나 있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구 일 동안 가서 놀아라라는 거, 그냥 구 일 동안, 구 일 동안 정치에 신경 쓰지 말고 세상 돌아가는 거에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자빠져가지고 그냥 조용히 숨만 쉬고 있어라, 이 얘기랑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이거 지금 쓸데없이 중간에 그 중간에 아 근데 뭐 노는 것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괜히 이렇게 얘기하면 또 사람들 나 미워하겠다. 음, 이게 원달러 환율의 추세는 아주 좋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좀 저항에 부딪힐 자리까지 눌렀기 때문에 이 추세가 계속 연속해서 쭉쭉쭉 밑으로 빠질 거라는 기대를 하는 건 좀 무리가 있다. 예. 그리고 참 이 얘기 하려고 했는데 참 준비해놓고는 도란뽕아 돌아오셨죠? <laughs> 아, 나 이 아저씨 보면 무서워. <laughs> 이 아저씨만 보면 무서워. 일단 이 아저씨 정책과 관련되는 산업 섹터군이나 종목들을 그 조회해 보시면 나와요. 예, 제가 일일이 그런 거 종목 다 알려드릴 필요도 없는 거고 알려주기도 싫고, 뭐 개나 소나 그거 구글링 한번 하면 뭐 두 튀어나오는 거니까 괜히 그런 거 뭐 제가 미리 검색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면서 뭐, 뭐, 뭐 대단한 것처럼 말하는 것도 웃기는 거고, 그죠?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세요. 찾아보시고 그런 것들 수급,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지금은 지금은 뭐 자리고 기술적 분석이고 다 필요 없고요. 수급만 예, 보시고 수급적으로 메이저들이 이미 들어와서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거나 아니면 메이저들이 최근 들어서 이 엄혹한 상황에서도 계속 들어오고 있는 놈들이거나, 예, 그런 놈들 선택하셔가지고 예, 좀 매수를 해주시면 괜찮을 걸로 봅니다. 저는 벌써 좀 예, 담아놓고 지금 벌써 한 수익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씩 나 있는 놈들도 있어요. 예, 도란뿌 관련, 도란뿌 취임 관련되는 이제 그 정책, 도란뿌 정책 테마주들 있잖아요. 그 중에서 몇 개 쭉쭉쭉 해가지고 한 이십, 삼십 퍼센트씩 수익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저 스윙 계좌 쪽에. 음, 단타 계좌 말고요. 스윙 계좌 쪽에. 하, 어쨌든 이 아저씨 이제 연, 연세가 좀 드셔가지고 저번에 일 차 때, 음, 일 차, 일 차 집권기 때에 했던 그 똘끼 가득한 또라이 짓은 이제 안 하실 거라는 기대를 했었는데, 아, 만만치 않을 것 같아. 막 요즘 이 말하는 거나 뭐 정책 나오는 거 보면 아, 만만치 않을 것 같아.
일 차 때보다 오히려 더 심하게 하면 조질 것 같은 그런 아주 불안한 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예. 그래서 걱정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 좀 불확실성 그 자체잖아요. 이 아저씨가, 이 아저씨 자체가 보면 불확실성 그 자체인 사람이라서 예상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저 사람은 어떻게 할 거야, 저 사람은 이렇게 할 걸 라는 예상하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죠. 나쁘게 얘기하면 일관성이 없는 거고요. 그죠? 예. 차라리 계속 미친 짓만 하면 아, 최악의 미친 짓을 할 거라는 걸 상정해두고 계산을 해보면 되는데, 어떨 때는 또 멀쩡한 짓을 해요. 멀쩡한 짓을 하다가 한 번씩 보면 미친 짓을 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조금 예상하기가 힘들다. 예, 그게 좀 문제죠. 그래도 잘 안 되겠습니까? 그죠? 예, 우리 좀 그냥 잘 될 거라는 예, 희망적인 생각을 하면서 지켜보도록 합시다. 뭐 다른 질문 없으시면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요? 뭐 방송 길게 한다고 영향가 있는 건 아니잖아, 그죠? 예, 평상시에 제가 마치는 시간도 됐네요. 예, 보통 아홉 시 반에는 마치니까 자, 여기까지만 합시다 하고, 음, 내일은 제가 또, 또 병원을 가야 되는 날이에요. 예, 또 이 환자 인생, 그나마 제가 직업이 이거 전업 투자자다 보니까 다행이지, 제가 뭐 이렇게 노가다로 밥을 먹고 사는 사람이었거나 아니면 뭐 하여튼 밖에 뛰어다니면서 뭐 장사라도 해야 되는 직업을 가졌었더라면 어쩔 뻔했어요. 그죠? 말 그대로 멋댈 뻔했죠. 그죠? 멋댈 뻔했는데 다행히도 머가리가, 머가리가 좀 돌아가는 축에 드는 놈이다 보니까 직업을 이 전업 투자자를 직업으로 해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평상시에 열심히 예, 깨끗한 정수기에서 깨끗한 정화수 떠가지고 예, 보름달이 휘영청 밝을 때에는 예, 달림을 보면서 예, 기도를 올리고 자는, 예, 내일은 상한가 먹게 해주소서, 잡혀가 계신 분이 빨리 나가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뭐 이런 기도를 좀 드리면서, 뭐 정치적 그런 거 아니에요. 저는 정치적 그런 거 아니고, 저기 보면 어, 여기 보면 왜 요 지지자분들 시청 금지라고 했잖아요. 그죠? 예. 왜 그러냐면 제가 정치적으로도 저 당을 좀 싫어하는 것도 있지만 그걸 떠나서 주식 투자자, 주식으로 밥을 먹고 사는 전업 투자자의 한 사람으로서 지금은 불확실성 해소가 필요한 시기이고, 지금 가장 우리 시장에 큰 불확실성을 지금 만들고 있는 그 인물이 그 인물이기 때문에 빨리 나가리 시켜야 된다는 주의인 거예요. 예. 옳고 그르고는 난 모르겠어요. 알지만 모른다고 얘기할 거예요. 예. 근데 어쨌든 간에 계속 제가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어, 저, 저기 지지자분들은 스트레스 받으실 거 아니에요. 그죠? 굳이 여기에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제 얘기를 계속 들으실 필요는 없다는 측면으로다가 예, 보지 마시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나가주세요, 그냥. 예, 나가주시면 서로 간에 좋은 거예요. 자, 그렇구요. 고생들 하셨습니다. 내일 아침에 아마 방송 못할 거예요, 아마. 예, 못할 거니까 알아서들 하시고요. 몰라, 혹시나 장이 아주 좋아가지고 좀 자랑질 할 만한 뭐 그런 어, 상황이 되면 또 제 자랑질 하려고 또 자, 그, 켤 수도 있겠죠, 그죠? 일단 기본적으로는 내일은 방송 안 할 것 같아 라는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꾸 마지막, 마지막 마감말이 길어져, 저는. 예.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오늘 즐거운 하루들 보내시고요. 꿀 많이들 빠세요. 예. 자, 여기까지 끝.